여러분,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 세 종교가 사실은 한 핏줄 형제라는 거 아십니까? 믿기 힘들겠지만 조상이 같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한 할아버지 밑에서 나온 가족이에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죠? 이 형제들이 지난 2000년 동안 서로를 가장 미워하고 서로에게 칼을 겨눴습니다. 성경이 달라서? 기도 방식이 달라서? 아니요, 그건 겉모습일 뿐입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세 종교를 완전히 갈라놓은 결정적인 차이, 바로 하나님을 어디에 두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복잡한 세 종교의 관계와 핵심 차이를 아주 심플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세 종교의 공통점부터 볼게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는 모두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믿습니다. 여러 신이 아니라 딱 한 분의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셨고 그분께 예배드려야 한다는 거죠. 아브라함이라는 조상도 똑같고요. 창조 이야기, 노아의 홍수, 모세 이야기 같은 걸 세 종교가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같은 뿌리에 나왔는데 왜 완전히 다른 종교가 됐을까요? 그 갈림길은 바로 예수라는 사람입니다. 유대교는 예수를 특별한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에게는 메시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인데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고 다윗 왕국을 회복시킬 강력한 지도자를 기다렸던 거죠. 그런데 예수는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었어요. 로마 군대를 무찌르지도 않았고 왕이 되지도 않았고 오히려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메시아가 죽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그래서 유대교는 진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대교의 핵심은 토라입니다. 토라는 모세오경이라고도 하는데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5권의 책이에요. 유대인들은 이 토라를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주신 율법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토라에 나오는 613개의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죠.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않고 코셔라는 음식 규정을 지키고 하루 3번 기도를 드립니다. 유대교는 행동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의 계명을 실제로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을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라고 믿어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통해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는 거죠. 이슬람교는 어떨까요? 이슬람교도 예수를 인정하긴 합니다. 꾸란에서는 예수를 이사라고 부르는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고 기적을 행했다고 말해요. 하지만 여기서 멈춥니다. 예수는 위대한 선지자일 뿐이지 절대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슬람교의 가장 중요한 고백은 이겁니다. 알라 외에 다른 신은 없으며 모하메드는 알라의 사도이다. 이슬람교는 7세기에 모하메드라는 사람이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계시를 받으면서 시작됐어요.
이슬람교가 삼위일체를 보는 관점은 명확합니다. 꾸란에 이렇게 나와요. 알라께서 세 신 중 하나라고 말하지 마라. 알라는 한 분이시다. 그분께 아들이 있다는 건 불가능하다. 이슬람교는 알라의 단일성을 타우히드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슬람 신앙의 핵심이에요. 알라는 절대적으로 하나이고 아들도 딸도 파트너도 없다는 겁니다. 완전히 혼자이고 완전히 초월적인 존재라는 거죠. 반면 기독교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갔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자신이라고 믿어요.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예수의 제자들이 겪은 사건 때문입니다. 예수는 십자가형을 받아 죽었어요. 제자들은 다 도망갔죠. 그런데 3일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망갔던 제자들이 다시 모여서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됐어요. 겁쟁이였던 사람들이 갑자기 용감해져서 외쳤습니다. 예수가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는 제자들과 40일을 함께 보내신 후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가 떠나셨는데도 영으로 자기들과 함께 계신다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육체로는 하늘에 계시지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경험이 기독교를 유대교, 이슬람교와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만들었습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동시에 예수도 함께 예배했어요. 유대교 입장에서는 완전히 미친 짓이었죠. 너희가 지금 사람을 신으로 섬기고 있어. 이건 우상숭배야. 그래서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 회당에서 쫓겨났고 심하면 돌에 맞아 죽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제자들은 계속 예수를 예배했습니다. 경험이 너무 확실했기 때문이에요. 예수가 영으로 자기들과 함께 계신다는 이 믿음이 약 300년에 걸쳐 삼위일체론이라는 교리로 발전했습니다. 서기 325년 니케아 회의에서 정식으로 인정받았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요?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걸 목숨 걸고 믿었고 로마의 지식인들은 논리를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당시에는 더 쉬운 설명들도 많았어요. 예수가 원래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됐다는 설명도 있었고, 예수는 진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잠깐 사람인 척하고 33년 정도 지구에 나타났다는 설명도 있었어요. 또는 예수가 하나님이 만든 가장 뛰어난 피조물이라는 설명도 있었습니다. 이런 설명들이 삼위일체론보다 훨씬 이해하기 쉬웠어요. 그런데도 교회는 가장 어렵고 설명하기 힘든 삼위일체론을 선택했습니다. 예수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정직하게 답하려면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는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삼위일체론이 뭘까요? 처음에 만들어진 설명은 하나의 본질, 세 위격입니다. 어려운 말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을 생각해 보세요. BTS를 예로 들면 7명의 멤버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BTS라고 할 때는 7명을 따로따로 세는 게 아니라 하나의 팀으로 봅니다. 7명이지만 동시에 하나의 BTS예요. 비슷하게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시지만 동시에 한 분 하나님이신 거예요. 삼위일체를 쉽게 설명하기 위해 태양 비유를 들어볼게요. 태양을 생각해 보세요. 태양 자체가 있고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 있고 태양에서 나오는 열이 있습니다. 이 셋은 분리할 수 없어요. 태양이 있으면 자동으로 빛과 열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도 성부는 하늘에 계시고 성자 예수님은 2000년 전 땅에 오셨고 성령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이해할 수 있어요. 셋은 각각 다른 역할을 하지만 본질은 하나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삼위일체론은 단순히 어려운 이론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사는 우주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원리가 차가운 법칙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걸 말해줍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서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삼위일체론을 믿으면서 우주 깊은 곳에는 사랑이 있다, 함께 어울림이 있다, 넘쳐 흐르는 기쁨이 있다고 믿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볼 때 과학 시간에 배운 것처럼 자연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차가운 기계로 볼 수도 있고 너무 크고 무서운 의미 없는 공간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이 세상 깊은 곳에는 사랑이 움직이고 있고 그 사랑에서 나오는 기쁨이 있는 곳이라는 새로운 눈을 갖게 해줍니다. 이 차이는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에서도 드러납니다. 유대교는 십계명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절대 만들지 않습니다. 회당에 가보면 토라 두루마리와 히브리어 글씨만 있죠. 이슬람교도 똑같습니다. 이슬람 사원에는 기하학 무늬와 아랍어 서예만 있지 사람이나 동물 그림은 전혀 없어요. 심지어 모하메드의 얼굴도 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만 특별하게 하나님을 그림으로 그리고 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예수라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통해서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면 예수를 보라는 겁니다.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하나님이 너무 초월적이어서 어떤 모습으로도 만들 수 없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저 높은 곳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고 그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반면 기독교는 그 거리를 하나님이 직접 건너오셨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라는 사람의 모습으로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셨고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셨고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을 그릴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제 세 종교의 구원관을 비교해 볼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거든요.
유대교는 구원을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613개의 계명을 최선을 다해 지키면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거죠. 회당에서 토라를 공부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정결 규정을 따르는 게 중요합니다. 유대교에는 원죄 개념이 없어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 아니라 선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라고 봅니다. 이슬람교도 비슷합니다. 다섯 기둥을 충실히 실천하고 샤리아 율법을 지키고 선행을 많이 하면 천국에 간다고 믿어요. 무슬림들은 심판의 날에 자기가 한 선행과 악행이 저울에 달린다고 믿습니다. 선행이 더 무거우면 천국 가고 악행이 더 무거우면 지옥 간다는 거죠. 결국 내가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기독교는 이와 다릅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내가 뭘 하느냐가 아니라 예수를 믿느냐의 문제예요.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받는다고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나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게 기독교 구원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죄가 용서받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로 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주인이고 우리는 그분을 섬기는 종이에요. 종의 의무는 주인의 명령을 잘 따르는 거죠. 그래서 율법이 중요하고 의무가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봅니다. 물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하지만 동시에 사랑하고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재밌는 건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구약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구절이 몇 개 안 돼요. 대부분 여호와 주님, 전능하신 분 이렇게 불렀죠. 너무 거룩하고 두려워서 친밀하게 부를 수 없었던 겁니다. 이슬람교도 마찬가지예요. 알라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알라는 너무 초월적이고 거룩해서 인간과 아버지 자녀 관계를 맺을 수 없다고 봐요. 그런데 예수님은 혁명적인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신 겁니다. 아바는 아람어로 아빠라는 뜻이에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충격적이었죠. 감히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 이건 신성 모독이야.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주기도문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예수의 영, 즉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세 종교를 대표하는 인물을 보면 유대교는 모세가 율법을 전했고 이슬람교는 모하메드가 계시를 받았고 기독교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예수와 모하메드와 모세의 차이는 뭘까요?
모하메드와 모세는 사람입니다. 위대한 선지자였지만 죽었어요. 그들의 가르침은 남았지만 그들 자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다릅니다. 예수는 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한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의 영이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합니다. 율법을 지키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선행을 해야 하죠. 하지만 기독교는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변화시킨다고 봅니다. 내가 노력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나를 안에서부터 바꾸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걸 나무에 접붙인 가지로 비유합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나무의 생명력이 가지로 흘러들어와요. 가지가 따로 노력하지 않아도 나무와 연결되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히는 거죠. 이게 기독교 구원의 핵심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지만 완전히 다른 종교가 됐어요. 유대교는 토라와 율법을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슬람교는 알라의 단일성을 강조하고 선행을 쌓으려 합니다. 기독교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구원으로 봅니다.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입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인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인가, 그리고 구원을 내 노력으로 얻는 것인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인가. 이 차이가 2000년 동안 세 종교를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만들었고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의미 있게 다가왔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내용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채널이 계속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기도가 살아 숨쉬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